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오 차시 상공업 진흥과 경제적 구국운동에 힘쓰다 이 부분 공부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전 차시 진단평가 문제 풀어볼 텐데요. 강화도 조약의 체결로 부산, 원산, 인천에는 외국인과의 무역을 허용한 이것이 형성되었다라고 했는데, 음, 개항을 한 곳에 장이다 해서 개항장이라고 해요. 자, 천구백오 년 백동화 협정 등을 일본 제일은행의 새 화폐로 바꾸게 한 정책은 무엇일까요? 어, 네 글자 들어가고 사업이죠. 화폐를 정리했다. 화폐 정리 사업입니다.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볼게요. 열강의 경제침탈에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오늘 배울 내용은, 어, 열강의 경제 침탈에 맞서서 우리 민족이 어떻게 노력을 했는가 그 내용입니다. 자, 먼저 상권을 수호하기 위한 상인들, 상업인들의 노력을 살펴볼게요. 자, 외국 상인의 내지 통상이 허용되기 시작했죠. 시작은 천팔백팔십이 년에 청나라와 체결했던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장정으로 청나라 상인들이 내지 통상권을 얻어서 내륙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후에 여러 나라들이 최혜국 대우 규정을 통해서 내지 통상권을 얻었는데요. 이러면서 외국 상인들의 상권 침탈이 확대되었습니다. 자, 이래서 상권 수호를 위한 노력이 이어지는 건데요. 먼저 상회사라는 게 설립됩니다. 자, 상회사라는 건 쉬운 말로 하면 상업회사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인들의 회사, 물건 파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개항장의 객주를 중심으로 설립되기 시작했는데요. 객주라는 존재들은 원래는 그 포구나 이런 곳에서 상인들이 오면 상인들 상대로 서비스업 하던 사람들이라고 했죠. 물건도 대신 팔아주고 보관해주고 돈도 빌려주고 잠도 재워주고 막 이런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이 개항장에서, 어, 일본 상인들처럼 활동 범위가 제한이 있는 외국 상인들을 상대로 이 중개무역을 해주면서 아주 짭짤하게 돈을 벌었는데, 외국 상인들이 내지 통상이 허용되면서 그 다음부터 역할이 줄어들었다고 그랬어요. 자, 어쨌든 이 사람들이 상업활동을 통해 모은 돈을 가지고 상회사를 설립을 했고요. 천팔백팔십 년대 초에 대동상회니 장통상회니 하는 상회사들이 설립이 됩니다. 자, 이러한 사, 이러한 상, 상회사들이 외국 자본과 경쟁을 펼치게 돼요. 교과서 백사십이 쪽에 쪽날개와 자료를 볼게요. 자, 백사십이 쪽에 쪽날개 보면 대동상회의, 어, 내용이 있는데요. 대동상회는 팔십 년대 초 평안도 상인들이 자본을 모아 인천항에 설립한 유통회사래요. 내용 그냥 참고하시고요.
자, 자료 하나 볼까요? 상회사 설립과 정부의 지원이라고 했는데요. 평안도 사람들이 대동상회를 만들었다. 한성상인들, 서울상인들이 장통상회를 만들었다. 서양에서는 회사를 설립하는 것이 부강의 기초다라고 해서 이런 상회사와 관련된 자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부는요, 상회사가 상권, 국내의 상회사가 국내 상권을 장악하도록 지원을 해줬다라는 그런 내용이 여기 등장을 합니다. 자, 학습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번에는 대상의 노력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대상이라는 건 대상인을 얘기해요. 규모가 큰 상인들. 자, 이런 상인들 중에서 경강상인 기억나나요? 아, 아직 경강상인은 안 배워, 안 배워, 안 배웠겠죠? 예, 예. 자, 경강상인은요, 증기선을 구입했다라고 나왔는데, 이 경강상인이 누구냐면, 강을 중심으로 활약했던 상인이고요. 이 사람들은 강을 중심으로 활약하기 때문에 배가 필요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배를 일본 상인과 경쟁하기 위해서 좋은 배를 산 거예요. 증기기관으로 운영되는 상인. 자, 그래서 이 경강상인은 원래 강을 바탕으로 활동하던 상인이라서 증기선을 사는 등 많은 투자를 해서 일본 상인과 경쟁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개성상인은요. 개성상인은 우리 배웠죠? 이 개성상인들은 수출입 유통에 참여를 하면서 외국 물건의 수입과 그 다음에 우리나라 물건의 외국 수출을 담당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철시투쟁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철시투쟁은 어떤 거냐면요. 교과서 백사십이 쪽 쭉 해볼게요. 자, 철시는요. <clears throat> 시장에서 철수한다. 즉 문을 닫고 영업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동맹철시라는 것은 외국 상인들의 상권 침탈에 반대해서 영업 거부를 하는 거예요. 시장에서 철시하면서 파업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철시투쟁이라고 합니다. 자, 외국 상인의 침, 상권 침탈에 맞서서 시전 상인들이 외국 상인의 점포 철수를 요구하며 아주 초강수를 둔 겁니다. 시장에서 철수하는 초강수, 파업을 한 거예요. 자, 그리고 황국중앙총상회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건 뭐 하는 것이냐면요. 서울에 있는 시전 상인들이 상권을 수호하기 위한 노력으로서 상인들의 모임, 단체를 만든 거예요. 자, 그런데 이름을 딱 듣고 음, 혹시 황국이라는 말을 듣고 일본을 생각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역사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어? 황국이라는 거는 뭔가 일본, 그 일본에서 말하는 그 천황, 천황의 나라 뭐 이런 뜻 아니야? 이거 일본어 관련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때 황국이라는 건 대한제국의 황제, 즉 황제의 나라 대한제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제국의 중앙, 서울에 있는 상인들의 총모임이다. 이런 의미를 가집니다. 일본과 관련 있거나 무슨 친일단체 이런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근대적 기업 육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은행 설립이 나옵니다.
조선은행, 한성은행, 대한천일은행 등 많은 은행이 만들어지는데요. 일단 교과서 백사십삼 쪽에 보시면요. 음, 아, 이거네요. 백사십삼 쪽 오른쪽 쪽날개에 보면 조선은행, 전 현직 국가 관료들이 주식을 공모해서 온 한국 최초의 근대은행이네, 근대은행이래요. 한국 최초니까 한번 같이 봤고요. 백삼십육 쪽에 보면 대한천일은행 관련된 자료가 있어요. 아, 한참 넘겨야 되는데, 음, 백삼십육 쪽에 보면 대한천일은행은요, 우리 민족자본으로 설립된 은행이고요. 어, 상인, 돈 많은 상인들, 그리고 이 사람들이 투자를 꼭 고종이 또 지원을 했어요. 자, 그래서 대한천일은행은 당시 굉장히 큰 규모로 지어진 은행이에요. 어, 현재는 복구돼가지고요. 오늘날에도 은행 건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서울에 여전히 이 천일은행 건물이 은행으로 사용되고 있대요. 선생님도 가본 적은 없습니다. 해운회사 설립인데요. 해운은 뭐냐면 바다에서 운송하는, 즉 배로 바다에서 물건 실어서 운송하는 그런 회사예요. 대한협동우선회사, 인천우선회사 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직조회사는 종로 한성제직, 뭐 종로와 아, 종로 직조사와 한성제직회사 등이 있었어요. 자, 별거 없으니까 넘어갈게요. 상업과 무역업에서는 마포 미상회사 등이 설립이 됐는데, 자, 이러한 무, 상업과 무역업, 무역업 회사는 조선 후기의 독점 상인인 도고의 연장선상, 즉 도고들이 이렇게 상업 무역 회사를 만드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자, 황실은요, 대한제국 황실은 특정 도고의 회사 설립을 허가했고요. 특정 물품의 독점 영업권을 확보하, 확보하는 대가로 도고들로부터 황실이 영업세를 걷었다라고 합니다. 자, 오른쪽에 자료학습으로 이 내용 전체 정리할게요. 근대적 기업. 자, 구십오 년에서 공사 년 회사 설립 현황을 보면요. 정말 다양한 회사들이 만들어집니다. 상업회사, 상회사, 운수회사, 뭐 제조, 농림 등등등 정말 다양해요. 자, 갑오개혁 직후 동학농민운동이나 청일전쟁 등으로 회사 설립이 위축되었다가 대한제국 정부가 만들어지면서, 자, 이거는 우리 배웠나 안 배웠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대한제국 정부는요, 식산흥업 정책이라는 걸 펼치는데요. 식산이라는 건 산업을 식, 심는다, 산업을 시작한다. 흥업이라는 건 산업을 흥, 흥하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자, 용어만 적어주세요. 대한제국이 식산흥업, 즉 산업을 이식하고 부흥시킨다, 이런 뜻이거든요. 산업을 부흥시키려는 노력. 자, 그것이 시작되면서 회사들이 많이 설립되었다.
자, 뭐 크게 어렵고 중요한 내용은 없었고요. 이제 방곡령 보겠습니다. 자, 방곡령은 좀 볼 게 있어요. 방곡령은요, 시행 배경을 보면요, 일본으로부터 국내의 곡물이 자꾸 유출이 됩니다. 그래서 조선의 곡물 가격이 자꾸 폭등해요. 자꾸 빠져나가니까 귀해지고 비싸지죠. 자, 그래서 팔십삼 년에 우리 앞에서 배웠죠? 우리나라가 조일통상장정을 개정해서 일본이 조일무역 규칙에서 얻었던 곡물의 그 무제한 수출, 그거를 금지하는 조항을 우리가 추가시킨 거예요. 팔십삼 년에. 이건 앞에서 배웠으니까 설명을 생략할게요. 자, 그래서 방곡령은 우리나라의 곡식이 일본으로 무제한, 무분별 유출되는 것을 방, 방지하기 위한 명령입니다. 자, 그런데 전개 과정을 볼게요. 천팔백팔십 년대부터 구십사 년까지 지방관들이 칠십여 차례 방곡령을 발동을 했으나 대표적인 게 함경도와 황해도의 사례입니다. 이때 관찰사들, 그 도의 우두머리들이 방곡령을 선포했어요. 그런데 어, 조선과 일본 간 외교적 분쟁으로 확대되면서 효력을 거두지 못합니다. 교과서 백사십삼 페이지 본문을 좀 볼게요. 음. 자, 이 부분이에요. 방곡령이 외교적 분쟁으로 확대된 과정이 있는데요. 그냥 이건 한번 각자 읽어보세요. 딱히 우리가 같이 보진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요, 경제적 자주권 수호운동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어, 우리 지금 배운 게 꽤 나와요. 한국중앙총상회 시전상인들의 모임이었죠. 어, 그리고 일본의 황무지 개척 요구 반대, 이거 보안회 활동, 이것도 나오고, 이거는 그냥 몰라도 되고요. 그 다음에 황해도랑 함경도에서 방곡령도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 있네요. 나중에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학습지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주제예요. <clears throat> 국채보상운동인데요. 음, 이게 이 페이지에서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죠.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국채보상운동 한번 볼게요. 국채라는 건 뭐냐면 국가의 빚을 국채라고 합니다. 즉 국가의 채무를 국채라고 해요. 자, 그런데요. 어, 국채를 보상하자. 우리나라가 일본, 우리나라 정부가 일본한테 진 빚을 어, 갚자. 이러한 운동이거든요. 그럼 애초에 우리나라가 왜 돈을 빌렸냐 이겁니다. 자, 차관이라는 것은요, 녹색 글씨니까 안 써도 돼요. 국가 간에 돈 빌리는 걸 보통 차관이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나라가 왜 일본한테 돈을 빌렸냐?
그것은 일본이 막대한 차관 도입을 강요했기 때문입니다. 즉, 일본이 화폐, 니네 조선, 아니, 니네 대한제국 화폐도 정리해야 되고, 니네 너무 정부 부채가 많아. 그것도 정리해야 되고, 그리고 니네 각종 수리, 토목공사 해야 된다. 즉, 건설해야 된다. 이러한 명목으로 그러려면 니네가 돈이 필요하니까 우리가 빌려줄게. 해서 일본이 막대한 차관 도입을 대한제국 정부에게 강요한 거죠. 즉, 쉽게 말하면 일본이 야, 니네 나라 저 근대화 시켜줄게. 세련되게 만들어줄게. 그러려면 니네 돈 많이 들잖아. 그러니까 니네 우리 돈 빌려. 자, 교과서 백사십이 페이지에 자료를 보겠습니다. 자, 백사십이 페이지에 음, 요 위에 자료인데요. 자, 이거는 뭐 외우거나 할 건 없어요. 일제가, 어, 그 당시에 우리한테 차관을 강요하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빚을 많이 지게 되냐면요. 천삼백만 원의 빚을 지게 돼요. 천삼백만 원은 뭐 지금은 뭐 큰 돈이라면 큰 돈이지만 사실 뭐 그렇게 큰 돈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당시에 천삼백만 원은 뭐 지금하고 가치를 비교할 수가 없겠죠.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돈인데요. 어, 얼마나 큰 돈인지 여기 대충 나와요. 대한제국의 예산 총액의 백삼십일 퍼센트래요. 한 국가의 예산의 백삼십일 퍼센트. 자, 그리고 당시에 일용직 노동자의 한 달 급료가 이십 원이었대요. 한 달 월급 이십 원이에요. 천삼백만 원은 육십오만 명의 노동자가, 음, 한 달 동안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급 받아서 그거를 다 내놔야 천삼백만 원이 된대요. 음, 여러분, 뭐 엄청난 돈이라는 건 감을 잡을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 하나만 밑줄 한번 쳐볼게요. 일본의 차관을 갚자는 경제적 구국운동. 그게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자, 그러니까 일본한테 진 빚을 갚지 않으면 우리가 일본한테 예속되게 된다. 일본한테 점점 점점 우리 경제가 잠식당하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갚아버리자, 돈을. 자, 국채보상운동은 천구백칠 년에, 칠 년에 일어난 일입니다. 자, 국채보상운동의, 음, 목, 목, 아, 잠깐만요. 예, 국채보상운동의 목표는요, 일본으로부터 강제로 도입한 차관, 빚을 갚자. 그래서 경제적 예속에서 벗어나자라는 운동입니다. 자, 전개 과정은요, 교과서 백사십사 쪽으로 공부할게요. 너무, 어, 내용이 간단해서 백사십사 페이지로 좀 보강을 해야 돼요. 자, 이 부분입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천구백칠 년 사람 두 명 나와요. 김광재, 서상돈. 자, 김광재와 서상돈의 밑줄 쳐주세요. 어, 다행인 거는 돈. 국채보상운동, 돈 갚자는 운동인데 돈으로 끝나는 사람이네요. 진짜 다행이에요. 그죠? 자, 그리고 지역은 어디? 대구예요. 대구.
천구백칠 년 김광재 서상돈이 대구에서 국채보상운동을 시작했어요. 어, 대한매일신보와 같은 언론, 신문을 통해서 전국으로 운동이 확산돼요. 그러자 수도인 한성에서는 국채보상기성회라고 하는 조직이 만들어지고요. 어, 한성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에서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납니다. 정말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참여를 해요. 각계각층 사람들이 참여했다. 특히 뭐 이 당시에는 그 흡연 인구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지금보다 훨씬 많아서 성인 남자들이 뭐 진짜 거의 담배를 폈던 시기예요. 그런데 남자들은 담배를 끊자. 그리고 술을 좀 줄이자. 여자들은 생활비를 줄여, 절약하자. 그리고 비녀와 반지를 팔아서 성금을 모으자. 그래서 그 성금을 내가지고 일본 놈들한테 빌린 그 빚을 갚아버리자 이겁니다. 여기에 일본 유학생과 국외동포도 성금을 보내왔고요. 고종황제와 정부 대신들도 담배를 끊으면서 동참을 했대요. 이 운동에. 그 결과 얼마를 모았느냐. 천삼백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 십구만 원을 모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도 대단한 거예요. 국가에 어쨌든 돈 갚으라고 국민이 힘을 합쳐서 성금을 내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일본이 이거를 모니터링 하다가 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민족운동으로 확대될 것 같다. 이러니까 일제가 이 운동을 주도하던 대한매일신보의 발행인이었던 양기탁이라는 사람을 야, 양기탁 저놈이 성금을 횡령했다라고 되도 않는 누명을 씌워서 구속해요. 이런 식으로 탄압을 가하자 국채보상운동은 중단되고요. 어, 모금도 당연히 중단됩니다. 나중에 이 모금은, 어, 좋은데, 일부 돈이 좋은데 쓰이긴 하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일본의 방해로 큰 소득 없이 끝나게 됩니다. 자, 국채보상운동과 금모으기 운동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대한매일신보, 이 신문이 국채보상운동을 전국으로 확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요. 자, 우리나라가 지금 천삼백만 원 일본 놈들한테 빚을 졌으니 이천만 인민이 삼 개월 동안 담배 안 피고 매달 이십 전씩 모으면 천삼백만 원 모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던 겁니다. 지금도 대구에 가면 국채보상운동 기념공원이 있고요. 기념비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긴 이 다음은 뭐 시험하고 전혀 상관없는 내용인데요. 어, 우리나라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외환 위기를 겪으면서 되게 가난해져요. 달러화가 부족해져요. 그러자 음, 금모으기 운동이라는 게 벌어지는데요. 자, 이건 그냥 여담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어, 국가가 진 그 빚, 그 다음에 국가가 지금 달러가 부족하니까 나라 경제가 어려워진 거거든요. 그래서 달러 대신 이 금을 많이 확보하고 있으면 이 국가가, 어, 이 부족한 달러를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시에 국민들이 너도 나도 돌반지, 집에 있던 그 금덩어리, 뭐 금 거북이, 금열쇠 이런 거 가지고 와가지고 은행에서 이거를 팔고 돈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우리 국가는 이 금을 많이 확보할 수 있었고요. 확보한 금을 바탕으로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나왔던 얘기가 뭐냐면 제이의 국채보상운동이다. 이십 세기판 국제, 아, 이것도 이십 세기네요. <laughs> 예.
어, 아무튼 제이의 국채보상운동이다라는 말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경제가 어려운데 국민들이 뭐 힘을 내가지고 성금을 내거나 이러면 사람들이 국채보상운동을 떠올립니다. 자, 다시 학지로 돌아올게요. 자, 이제 교과서를 열심히 공부를 했으니까 뭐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국채보상운동 천구백칠 년 어디서 시작됐다? 대구에서. 그리고 국채보상기성회라는 조직이 나중에 한성에 설립이 되죠. 이건 한성. 자, 그리고 전국으로 확산이 됩니다. 금연, 음주 절제, 금은 폐물 헌납 등이 전개가 되고요. 일제는 어, 저기 저 대한매일신보를 발행하던 양기탁이라는 사람을 누명, 누명을 씌워가지고 성금횡령 누명을 씌워서 체포하는 등 탄압을 합니다. 자, 이 운동의 성격은요, 경제적인 구국운동, 경제적으로 나라를 구하자라는 운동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자, 국채보상운동은 교과서로 나중에 다시 복습하시고 시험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어, 이번 문제 풀면 되겠네요. 좀 전에 본 거네요. 대한매일신보 국채보상운동. 자, 천구백칠 년 국채보상운동 시작됐고요. 대구에서 시작된 겁니다. 한성에서 조직된 여기를 중심으로 전국에 확산됐대요. 한성에서 조직된 거. 이거네요. 국채보상, 국채보상기성회. 자, 빈칸은 국채보상 기성회입니다. 국채보상기성회입니다. 자, 그 다음 음, 경제적 권리를 수호하기 위한 노력, 뭐 탐구활동이 있는데, 아, 이걸 안 봤네요. 자, 이거 봐야겠네요. 자, 이 부분 보겠습니다. 백사십오 쪽이에요. 자, 백사십오 쪽. 외국 상인의 상권 확대에 맞선 조선 상인들의 노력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냥 한번 쓱 보세요. 한번 쓱 보시면 어, 외국 상인들, 특히 한성의 시전 상인들, 외국 상인들의 상권 확대에 맞서서 어, 저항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국중앙총상회라는 이 단체명 기억나죠? 자, 이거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뭐 내용은 뒤에 나오는 내용 여러분 각자 읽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쌀값 폭등을 해결하라는 조선 정부의 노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음, 쌀이 부족해요. 형편이 어려워요. 뭐 이런 거 나와요. 그러면서 방곡령 얘기가 나오죠. 방곡령을 발령했다. 이런 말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나라의 빚을 갚으려는 계몽운동 단체의 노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국채보상 기성회라는 거 나오고요.
음, 그리고 쭉 내려와서 대한매일신보 나오고요. 그다음 쭉 내려와서 국채 천삼백만 원 얘기 나오죠. 보상 얘기 나오고요. 자, 국채보상운동에 대한 자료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자료가 이거는 황국중앙총상회, 한성에 있는 시전상인들, 그 다음에 요거는 방곡령 발령했던 거, 요거는 국채보상운동 관련된 자료라는 걸 여러분 구분할 수 있으시면 됩니다. 학습지로 돌아와서요. 문제 풀 시간 일 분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풀어보세요. 음. 자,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어, 음. 시전상인들이 황실재정기관인 내장원을 조직하여 외국상인의 국내상업 활동을 제한하였다. 음, 네. 내장원 우리 공부 안 했죠? 음, 이거는 내장원을 뭐로 바꿔야 될까요? 뭐, 잠시만요. 내장원을 어, 황실 재정기관인 내장원 이걸 X하고 시전상인들이 조직했던 거 뭐였어요? 한국중앙총상회였죠? 자, 이건 틀린 설명이고요. 자, 그럼 일본은 조선의 방곡령을 내려 곡물의 수출을 금지하고자 하였으나 조선의 항의로 번번이 해제하였다. 일본이 방곡령을 내린 게 아니라 우리 조, 조선이 방곡령을 내리려고 한 거죠. 그리고 이걸 번번이 일본이 항의했던 거고요. 둘 다 틀렸어요. 그죠? 자, 이 번 다음과 관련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는 바로 우리 대한의 존망에 직결된 것이라. 갚으면 나라가 존재, 존재하고 갚지 못하면 나라가 망한다. 대한매일신보, 뭐 돈을 갚아야 된다 이런 말 나오니까 이거 뭘까요? 바로 국채보상운동이겠죠.
자, 국채보상운동은 독립협회의 지원을 받았다? 음, 천구백칠 년인데 독립협회 존재하지도 않아요. 조선 총독부 탄압으로 실패했다. 아, 이건 맞네요. 양기탁 구속했죠. 대구에서 시작됐다. 맞네요. 국산품 사용하자는 운동 함께 전개했다. 음. 고위관료와 부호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이런 내용은 없었죠. 뭔가 이상하다. 아, 아, 아주 교묘하게 이거 틀렸네. 조선, 아, 조선 총독부의 탄압은 잘못된 얘기예요. 왜냐? 이 당시에는요, 일본이 탄압을 한 건 맞는데 천구백칠 년에 일어났던 운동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칠 년에는 총독부가 없었어요. 총독부가 없었고 뭐가 있었어요? 통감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요거 교묘한, 교묘한, 아, 교모, 어, 교묘한 오답이에요. 총독부가 아니고 통감부여야 되죠. 조선총독부 이때 없었어요. 조선총독부 천구백십 년에 만들어집니다. 아, 예. 깜빡 속을 뻔. 삼 번이 정답. 자, 삼 번. 다음과 같은 인식에서 전개된 움직임으로 적절한 것은? 요즘 서양 제국에서는 모두 회사를 설립한대요. 음, 상회사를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대동상회, 장통상회, 상회사 설립 맞아요. 민족자본 토대로 근대적 회사 설립 맞아요. 음, 그리고 금융기관에 대항하여 정부가 한성은행을 설립하였다. 은행? 어, 은행 얘기랑은 조금 요거는 차이가 있죠. 그 정부의 적극적인 대응으로 광산 산림 분야 이권을 되찾았다. 이것도 지금 회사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전부 다 상업회사 얘기하는 거죠. 상회사, 상인들. 기역, 니은이 가장 적절한 거예요. 고생 많으셨습니다.